안녕하세요. 롯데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임야입니다. 가격 듣고 놀라지 마세요. 평당 약 68,000원입니다. 두 필지이며 약 4,100평입니다. 위치는 당진시 대호지면 도일이이며 농림지역입니다. 전기공사 완료되어 있으며 마을 도로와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유실수 및 범나무 약 170그루 식재되어 있습니다. 얕은 야산이며 1500평 정도는 평지로 보시면 됩니다. 대호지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약 4km이며 새로 생기는 대호지 톨게이트까지는 약 3km입니다. 간단하게 직선거리로 산정한 거리 요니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정미행정복지센터까지는 직선거리 약 4.5km입니다. 정미도 정미 톨게이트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 지역들은 2030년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사통팔달 이동이 아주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4100평 평당 68,000원. 총 매매가는 약 2억 8천만 원입니다. 당진터미널까지 직선거리 약 9km이며 당진 IC 당진 톨게이트까지는 약 15km입니다. 귀농 귀촌이나 산을 사랑하시는 분은 빠른 상담 바랍니다. 현재 소유주분은 농업경영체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분도 귀촌하려다가 건강상 이유로 다 꾸며놓고 눈물을 머금고 내놓는 매물입니다. 해당 위치에서 바닷가 이동도 아주 좋습니다. 배에서 직접 회를 떠서 먹을 수 있는 곳 바로 삼길포가 직선거리 약 12km입니다. 서해에서 유일하게 일출을 볼 수 있는 왜목은 대략 12km 거리에 있습니다. 당진은 바닷가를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도시입니다. 장고항 유명하죠. 봄이면 실치축제로 유명한 장고항이 약 12km 거리에 있습니다. 마선포구도 비슷합니다. 향후 고속도로가 예정되어 있고 공사 중에 있는 당진에 있는 토지 소개였습니다. 4100평은 작은 면적이 아닌 만큼 신중을 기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롯데부동산은 당진 롯데시네마 1층에 위치하며 방문 예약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방문 전 예약은 필수이며 유튜브 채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을 눌러주셔야 신선한 정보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